얘 봅시다. 얘 봐요. 이게 인수분해가 되는 게 안 보이죠, 잘. 얘는 숫자고요. 얘는 문자예요. 혹시 페이크 당했나요? 혹시 당했나요, 이거? 마이너스 일 나와야 돼서 어때요? 더 해볼게요. 여기서 사실 서, 서, 더 설명해야 될 게 있거든요. T가 사인 오분의 이 파이 플러스 일 하나랑 t가 사인 마이너스 사인 오분의 이 파이가 있는데요. 얘 나가리예요. 왜 나가리죠? 일보다 커지는 사인 값이 어디 있습니까? 오분의 이 파이 일 사분면 또는 이 사분면이잖아요. 삼각 함수가 어떻게 일보다 커집니까? 이 새끼 나가리예요. 이 새끼 답이 안 나와요. 얘가 답 나와요. 오케이? 됐습니까? 심지어 t가 사인 오분의 이 파이 x죠. 사인 파이 x인가요? 오케이. 오분의 파이 x이죠. 이게 마이너스 사인 오분의 이 파이입니다. 됐나요? 친구들아, 이거 이해하니? 이해해요? 끝. 어디겠어요? 사인 마이너스 오분의 이 파이는 음수가 확실하죠. 즉, 봐봐요. 이 마이너스 오분의 이 파이는요. 오케이? 오분의 이 파이짜리랑 뭐만 달라요? 부호만 다르죠. 가능한 곳이 어디 어디죠, 그러면? 여기하고 여기겠죠. 여기가 오분의 이 파이 나가면 오분의 칠 파이짜리 하나, 오분의 팔 파이짜리 하나입니다. 이게 오분의 팔 파이인 건 이 파이에서 오분의 이 파이를 뺐기 때문이에요. 이 범위에서 되는 거죠. 근데 x의 범위가 영에서 십 사이니까 가능한 곳은 칠, 팔, 둘밖에 없습니다. 알아들어요? 야, 여기서 침묵을 하면 안 되죠.
다시 한 번만.
오케이. 마이너스 사인 오분의 이 파이는 오분의 이 파이가 얼마인지는 모르죠. 모른다 쳐요. 하지만 이거는요, 오분의 이 파이짜리 사인 값과 뭐만 달라요? 부호만 다르겠죠. 음수 부호 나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사인 오분의 이 파이 값이랑 똑같고 음수 부호 나오는 곳은 삼 사분면과 사 사분면밖에 없겠죠. 그러니까 오분의 칠 파이와 오분의 팔 파이가 나와야 한다고요. 영하고 십 사이에서. 그러니까 x가 칠, 팔 둘밖에 안 된다고요.
그러니까 이게 너무 헷갈리면 이걸 생각해 보시면 돼요. 우리가 알고 있는 거. 마이너스 사인 육분의 파이 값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. 이건 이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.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건 이쪽에 육 파이짜리, 이쪽에 육 파이짜리, 육분의 파이짜리 해주시면 되잖아요.